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육일입니다. 자, 오늘 시장 어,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뭐 아직까지 낮습니다. 뭐 코스닥은 뭐 칠백십칠, 뭐 예전으로 치면 완전히 그냥 굉장히 낮은 수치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올라왔다는 거. 그리고 어, 원 달러도 오늘 천사백육십오 원 좀 약간 빠지긴 했죠. 아직까지 까딱까딱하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투자를 해야 될 때입니다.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시장 죽지 않습니다. 단지 지금이 어려울 뿐이지 지금 이 시국에 떠나가면 절대로 복구하기 힘들고요. 두 번째로 대도 아닌 뭐 미장이라든지 코인 하다 보면 박살이 납니다. 자, 미국장은 마이너스 폭이 제한이 없어요. 내 돈 천만 원 넣었다가 눈 뜨고 일어나면 내 돈이 십만 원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미장이 원래 그래요. 그래서 국장을 여러분들이 좋은 종목 투자하고 확실히 나올 종목, 확실히 올라갈 종목 투자하면 충분히 할 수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내일 추천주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주는요, 오늘 어, 신성델타테크 초전도체. 뭐 이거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 덕을 보려고 살려고 하지 마시고 내 새끼, 내 새끼의 새끼, 그러니까 내 새끼가 덕 본다 생각하고 사놓으시라는 겁니다. 명언이죠. 내가 덕 보려고 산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내 새끼가 덕 본다고 생각하고 사놓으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뭐 이런 분들이 있어요. 나는 내가 덕 봐야 되는데요. 그러면 사지 마. 다른 거 해. 에스오에스뎁이나 이런 거 사면 돼. 근데 나는 내 새끼가 조금 어, 덕을 봤으면 좋겠다. 내 죽고 난 다음에 덕을 봤으면 좋겠다. 그러면 사놓으면 돼요. 그런 개념으로 어, 초전도체는 접근을 하시라는 거예요. 그 말은 곧 장기간 보시라는 거예요. 장기간. 이해가 되시죠? 얼마나 좋노? 내가 내 새끼한테 뭔가 물려줄 수 있을 때, 아, 나 초전도체 종목 이거 신성델타테크 대장주다. 뭐 서남 이런 거 살 필요 없습니다. 씨씨에스 이런 거 살 필요 없어요. 무조건 대장주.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 들어간 대장주 신성 어, 델타테크 꼭 매수를 해놓으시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신성 델타테크 쓸어 모아라. 예, 쓸어 모아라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두 번째 추천주는요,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요거 뭐라고 했습니까? 이제 어, 인공지능, 에이아이 뭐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부각이 됩니다. 예, 부각이 되기 때문에 오픈 에이아이 뭐, 뭐 지금 계속해서 부각이 되죠. 카카오도 뭐 부각이 되고 실시간 자막 딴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 말씀드린 대로 어, 오쓰리 버전 일월 말에 어, 나온다고 하니까 반드시 매수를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다. 폴라리스 오피스 칠천 원까지 봐라. 어, 칠천 원, 팔천 원까지 봐라 말씀을 드립니다. 자, 세 번째 추천주는요, 한국가스공사입니다. 자, 이거를 제가 어저께 한국가스공사를 뭐 윤통 뭐 탄핵 뭐 어쩌고저쩌고 그래 써놓으니까 뭐 욕을 쌍욕을 하고 어쩌고 저쩌고 네가 사람 새끼냐 뭐 어쩌냐 그러는데, 내가 한번 물어볼게. 아니, 윤통이 탄핵을 당하든 안 당하든 그걸 떠나서 우리 돈만 벌면 되는 거 아이가? 나는 그래 생각하거든. 제가 봐서는 탄핵 안 당할 것 같거든요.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까지 올라왔으니까. 그럼 그걸 이용해서 돈 버는 게 다, 돈 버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탄핵을 당하고 내가 돈 못 벌면 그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분위기가 안 당할 것 같으니까 이걸 사놓으라는 거예요. 저는 말씀드렸죠. 뭐 좌고 우고 뭐 좌파 우파, 저는 상식파입니다. 좌파 우파를 떠나서 아니 우리가 들어가서 수익 내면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수익 내서 내 마누라한테 뭐라도 맛있는 거 사주고 내 남편한테 맛있는 거 사주고 내 새끼들한테 맛있는 거 사주고, 이게 맞는 거 아이가?
그리고 우리나라는 뭐 이래 정치하는 사람이 많노? 씨야 진짜 뭐 이래 정치하는 사람이 많노? 어? 머리 아프게 진짜 먹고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뭐 그래 정치하는 사람이 많노? 주식 투자해가지고 좋은 종목 적재적소에 들어가서 지금 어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한국가스공사 자체 지자체 펀드 추경 기대감 밑에 있을 때 사놔야 되는 거예요. 밑에 있을 때. 올라갈 때 사놓으면 의미가 없다니까. 지자체 펀드까지 한다는데 이게 안 될 거라 봅니까? 지금 사놔야지 돈이 된다는 거. 저는 그래서 사놓으라는 거지 다른 이유 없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어, 에스오에스랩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조정이 나왔죠. 이건 뭐 조정 나왔다고 해서 전혀 뭐 관련이 없죠. 아름다운 조정입니다. 아름다운 조정. 오늘 만 오천 원까지 뛰었습니다. 바로 저항받고 내려왔죠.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저항이 뭡니까 여러분들? 위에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입니다. 내가 올라가기 저기 올라가기 위해서 차근차근 올라가기 위해서 그냥 저항받고 떨어진 거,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계속 사모으면 됩니다. 에스오에스랩 말씀드린 대로 라이더 대장주, 라이더의 그 끝판왕은 뭐가 있습니까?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있지 않습니까? 이제 세상이 바뀌는 날이 며칠 안 남았어요. 제가 알려준 대로 하시면 됩니다. 알려준 대로. 저는 이거 우리 어, 관리방 회원들한테 또 들어가라 했습니다. 또 말씀드릴게요. 에스오에스랩. 그리고 어, 말씀드린 대로 에스와이스틸텍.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어, 젤렌스키가 뭐라고 했습니까? 트럼프 비행기로 우크라 도착하는 첫 지도자 될 것. 말 그대로 어, 종전 협상. 얘는 지금 하고 싶어요. 지금 종전을 하고 싶어요. 근데 왜 못하냐면 지금 벌어놓은 게 너무 많은 거야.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학교 다닐 때 내가 내 친구하고 막 싸워. 싸우면서 항상 느끼는 거 있죠. 누군가 말려줬으면 좋겠다. 있습니다. 싸움을 잘하는 애가 만약에 때려도 맞은 애가 아, 내 좀 누군가 말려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하지 않습니까? 그거는 인지상정이에요. 똑같은 케이스예요. 지금 삼 년이 넘었어요. 여러분들 이거 전쟁을 더 이상 가, 갈 수가 없어요. 이제. 예, 자원이라든지 다 소비가 됐어요. 지금 인적 피해, 물적 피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면 우크라 저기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을 하면 바로 데리고 와갖고 너 이제 그만 싸워라. 십탱들 죽을래? 어, 미국 대통령이 분명히 그럴 겁니다. 이제 그만 싸워라. 사회하세요. 예, 그러면 이 우크라이나에서는 이제 어, 전쟁이 났기 때문에 이걸 이제 다시 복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 재건되는 비용이 무려 사천조, 최소 사천조랍니다. 최소 사천조. 우리나라 시총의 두 배랍니다. 두 배. 그러면 재건주도 떡상하는 거예요. 열 방씩, 상한가 열 방씩 떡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놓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놓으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어, 내일 추천주, 자 보시면 첫 번째 신성 델타테크, 두 번째 폴라리스 오피스, 세 번째 에스오에스랩, 네 번째 에스와이스틸텍, 다섯 번째 한국가스공사. 자, 요렇게 포트를 꼭 해놓으시고 위너스티비를 꾸준하게 봐주시면 수익 볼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어, 말씀드린 대로 또 종가반입니다. 종가반에서는 제가 이런 식으로 추천을 합니다. 전날에 세 시 이십 분에 추천을 해서 다음날에 팔거든요. 정말 하기 좋습니다. 안 물려요. 예, 이거 종가반은요, 전날 사서 다음날 팔기 때문에 절대 물리는 거 없고요. 무조건 팝니다. 손해를 보더라도 차라리 팔고 맙니다. 왜냐? 물려버리면 다른 걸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 종가반을 해보고 싶다. 예, 나는 정말 물리는 게 싫다. 여기 뭐 일 차, 이 차, 삼 차 매수 이런 거 안 합니다. 전날 사서 다음날 팝니다.
상한가 가더라도 팔아요. 그래서 이 종가반에서 오늘도 수익이 나왔다는 거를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어 진짜 저희 디에스 단석 들어갖고 또 수익 났거든요. 그래서 도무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종가반 하십시오. 이거는 정말 시간 없는 분도 할 수 있어요. 십 분이나 시간을 주기 때문에 어 십 분 동안 매수하고 다음날 팔면 돼요. 그래서 종가반 하시고 싶은 분도 연락을 꼭 주시고요. 내일 추천주 신성델타테크, 폴라리스 오피스, 에스오에스레, 에스와이스티테, 한국가스공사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가지고 정말 여러분들께서 꾸준하게 하는 데를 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어, 여러분들 제가 이거는 어, 제가 그냥 말씀을 드린 건데요. 사설거래소 출금 사기 정말 많으니까요. 사설거래소에 무슨 텔레그램에서 이거 뭐 하면 백 배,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수익 난다. 이거 다 사기입니다. 이거 당하시는 분이 너무 많아요. 네, 텔레그램은 그냥 어플을 삭제하세요. 사설거래소 다 사기입니다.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당하시는 분이 나와서 제가 미칠 것 같아요. 진짜. 정말 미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설거래소 정말 조심하시고요. 잘 모르면 저한테 물어보세요. 이거 좀 이상한, 좀 내가 미, 내가 홀리는 것 같다. 내가 조금 어 정신이 나간 것 같다. 그냥 나한테 전화해라. 내 깃발만 한 대 때려줄게. 이거 그냥 눈 떠놓고 그냥 사기당하는 거거든요. 아, 내가 조금 미, 내가 한, 내가 한 대 좀 맞고 싶다. 그럼 나한테 전화하세요. 내 깃발만 한 대 때려줄게. 정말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사설거래소 계속해서 당하시는 분이 나와서 저 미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텔레그램 어플 삭제하시고 어, 여러분들 모르는 전화 받지 마시고요. 그리고 내가 홀렸다 느껴지면 뭔가 내가 좀, 좀 내 평상시에 내가 홀렸다 느껴지면 저한테 전화하세요. 예, 저한테 전화해서 확인해 보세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 위너스TV 꾸준하게 좀 봐주시면서 어, 하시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자, 구독, 알람, 좋아요. 자, 우리의 구호 구알조시입니다. 구알조. 예, 구알조 꼭 해주세요. 구독, 알람, 좋아요, 구알조 반드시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놓으시면 매일 제가 이벤트로 스무 명을 뽑아서 현금으로 보내드립니다. 자, 오늘자 걸리신 분들 빠르게 제가 남겨놓을 테니까 연락 주시면 현금 바로 배당금 쏴드리겠습니다. 님자 빼고 합니다. 삼육구구 제이에스 낭만고양이 아침향기 소피아 주원김. 자, 이분들 다 오늘 당첨되신 분들이에요. 메이랜드 동화사랑 한아름 호랑이 이봉수는 딱풀이 미미코 미소천사 임대한 영수이 부자사랑 재현김 민영송 세븐행복 다 당첨되신 분들이니까 나는 이거 당첨되는 거 정말 쉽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 댓글만 남겨놓으시면 돼요. 댓글 남겨놓으시면 어, 걸리신 분은 저한테 꼭 카톡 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현금으로 보내드립니다. 이거 배당금이니까 꼭 받아가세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같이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은 공일공 오칠오칠 구오사이로 절실하다 문자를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보내주시면 제가 초대해드릴 테니까 종가바 정말 강력 추천드린다는 거. 전날 사, 전날 사서 다음날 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할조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